저는 지금 이제 샹시라는 그런 역으로 가고 있는데요. 한 몇 번 가본 곳이에요. 대만에 거주하는 분들도 대만 사람들도 잘 안 가는 곳인데 가봅니다. 여기도 쌀을 하고 있나 봐요. 아마도 이거 쌀일 거예요. 대만도 쌀이 부족하죠. 많이 재배는 하는데 워낙에 국토가 산이 많은 나라라 쌀 재배는 당연히 부족합니다. 다 수입합니다. 많이. 샹시라는 대만의 시골역, 간이역까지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거의 안 오는 그런 역에 왔습니다. 제가 이리저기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죠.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도 당뇨가 걸렸다는 거는 제가 그렇게 많이 먹는다는 겁니다. 많이 먹으면 장사 없어요. 아무리 운동을 많이 해도 많이 먹는 사람은 당뇨 걸립니다. 특히 저는 밥을 많이 먹죠. 밥 많이 먹는 사람은 당뇨는 어쩔 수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. 탄수화물 많이 먹는데 내가 살이 찐다. 그러면은 아, 당뇨 걸리겠구나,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단 거 많이 먹고 나 밥 많이 안 먹는데 근데 배는 나왔다. 그러면은 마른 당뇨가 됩니다. 칼로리를 많이 먹으면서 밥이나 고기들 이런 것들 칼로리를 엄청 먹으면서 살이 찌면서 당뇨가 걸린다. 그러면은 살 빼면 그래도 빨리 낫습니다. 근데 단 거 많이 먹고 칼로리 많이 안 먹는데 단 거만 많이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당뇨 걸리면 살 빼는 걸로 안 됩니다. 운동 많이 해야 됩니다. 운동. 전 또 이게 이제 한 바퀴 살짝 돌아보고, 타이베이 간이역은 이렇게 생겼어요. 몇 번 왔었어요. 한 두 번 정도 와서 좀 돌아다녔던 곳이에요. 아무도 없어요, 여기는. 관광객은 30분 전에 밥을 먹었기 때문에 다음 열차도 한 20분 뒤에만 와요. 그래서 한 20분만 이 동네에서 돌아다니다가 다시 이제 기차를 타고 갈 겁니다.
대만이 시골은 이렇게 생겼어요. 신기한가요? 저는 이제 뭐 워낙에 많이 봐서 뭐 신기하거나 하진 않아요. 어떻게 보면 너무 낡았죠. 그래서 우리나라 한 80년대, 막 70년대 시골을 내오면 이렇게 생겼어요. 우리나라 뭐 시골에도 가면 이런 곳은 있죠. 대만은 많이 안 고칩니다. <laughs> 평일이기도 해서 사람이 더 없죠. 천천히 그냥 둘러보세요. 제가 말을 안 하더라도. 이거는 대만 복권방이에요. 복권방. <laughs> 대만도 복권 많이 합니다. 경마는 없어요. 근데 의외로 대만 사람들 복권 많이 해요. 대만인 와이프도 복권 좋아합니다. 제가 못하게 해서 그렇지. 저도 소시적에 경마 좀 했네요. 경마했다 그러면 다들 도박꾼으로 하는데, 경마한 사람 중에 진짜 레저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저는 뭐 10,000원, 20,000원 들고 가서 했죠. 한때 마박사라고도 통했는데. <laughs> 네, 이제 재미가 없더라고요. 어느 순간부터. 너무 좀 이상한 것도 보이고 제 눈에는. 그래서 안 해요. 이제 안 한 지 오래됐네요. 혈당 내리는데 막 돌아다니기 이거 참 좋습니다. 뭐 굳이 뭐 어디 갈 데 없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아무데나 막 돌아다니면 돼요. 꼭 뭐 어디가 갈 곳이 있어야 되나요? 이렇게 마을 보는 것도 재밌잖아요. 한국에서도 마찬가지고요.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신기하게 동네 다니다 보면 새로운 것도 많이 막 보입니다. 좀 멀리도 가보시고요. 지하철 타고도 뭐 서울에 사시면 멀리 가봐도 되고, 동네 돌아다니고 그러면은 혈당도 낮아지고 눈도 좋아져요. 멀리 보면. 저도 잘 못하지만 같이 이렇게 하면 좋잖아요. <laughs> 대만도 베트남 사람들이 결혼 많이 해요. 우리나라처럼. 이제 다시 역으로 왔습니다. 이제 돌아가려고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안녕.